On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Get yeah, us, babe, miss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e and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and break you out. In the end, we're gonna make the child, then we gon' gonna hit the show Part two, we don't need no pause. 현대 고성능 브랜드 N 모델에는 서킷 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4대 서킷인 용인 AMG 스피드웨이, 영암 국제동차경기장, 인제 스피디오, 태백 스피드웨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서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5 N으로 1박 2일 동안 약 1,300km 주행해서 이 서킷을 모두 찍고 돌아오는 장거리 콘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주행 시험만 20시간이 걸리는 컨텐츠인데요 1박 2일에 하루 동안은 주행과 충전만 해야 되는 꽤 지랄 같은 컨텐츠를 시작해 봅니다 37%에 147km 주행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충전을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략적으로 한50% 정도 충전했는데 시간이 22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빨라서 괜찮은데 문제는 금액이네. 18,000원이나 소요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충전 중지하고 출발할게요. 86% 충전했고 주행 가는 거리 368km 대략적으로 80km 정도 충전하면 한 350km 정도 탈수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자, 아이오닉 5N으로 첫 번째 서킷인 용인 서킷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지금 12시 20분인데 11시 반에 출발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1시간 정도 늦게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략적으로 38분 정도 소요가 되고 36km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을 했고요. 연비는 4.2를 보여주고 있고, 시야는 43분, 97km 정도 걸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영암 서타켓을갈 거예요. 자. 5시에 도착을 하고요 4시간 걸리고 349km 자 주행 가능 거리는 지금 보시면 333km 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한 여기 정읍이나 전주 뭐 이쯤 어디에서 한번더 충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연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도착해서 충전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더해 보겠습니다 Backing up, but my side is accustomed to it. I got people knocking, never stop to bother, cause my people popping This is not religious. When I pray, I feel the repercussions. Desperation separates my name from those we see too often. Left the lane, they dealt me from the start. The street was not my option. No. no, no. But I've been rolling with it. They see that I'm on my grind, so they lead me to grow the vision. The team that we got is tired. So believe that. The reason I jump on mic is cause peace never wanted rhythms. Down. They be running for my spot. 부안 고려청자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영암서기까지 123km 남았고 지금 현재 주행 정보는 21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처음에 충전했을 때 248km. 그러니까 배터리를 보면은 우리가 85%부터 시작해서 12%까지 사용하는데 주행 거리를 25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쏘면 연비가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아니에요. 네, 영암 서킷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122 키로 자, 충전하고 나서는 4 네, 122 9키로 를 주행 했고 1시간 23분 주행 했고 연비는4.2 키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재에서 출발해서 371km 시간은 4시 18분 소요됐고요. 연비는 4.0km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되게 빡세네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우리는 울산까지 갑니다. 울산에서 하루를 자고 그 다음에 태백 서킷으로 넘어가는 걸로 네 일단 가닥을 잡았는데요. 태화강 역 쪽에서 하루를 숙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노멀 모드로 주행을 했는데 어, 연비가 대략적으로 여기 4.2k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여기서 N 모드에서 전륜 구동으로 배분 이렇게 구동을 배분할 수 있죠. 그리고 후륜으로도 배분할 수 있는데 전륜으로 최대한 당겨서 주행하면은 과연 연비가 더 좋을까? 왜냐면 전륜구동이 연비는 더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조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앱 모드로 눌러서 앱모드에 앤 커스텀 1그 다음에 이거 눌러서 바꾸고 전륜구동으로 완전히 넘겼을 때 과연 어떤 연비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보성 녹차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일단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 주고요. 일단은 연비는 자, 처음 충전하고 200km 정도 주행을 해서. 2시간 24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륜으로 주행했을 때 연비도 4.2. 생각보다 이게 전륜으로 주행했을 때 연비가 막 좋다. 뭐이런 느낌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서울에서부터 여기까지 450km 5시간 19분 주행했고 연비 4.1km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충전을도 하고 가겠습니다. 이차 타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80%까지 충전했고요. 그리고 충전 금액 18,672원. 시간은 25분 소요가 됐습니다. 이 기계마다 이미 다르기 때문에 자, 사실 옆에 기계에서 충전을 하다가 이쪽으로 옮긴 이유가 그리고 속도가 너무 안 나와요. 속도 너무 안 나와서 이걸로 충전을 했고 이제 태화강력으로 출발할 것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울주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을18% 남았고요 어, 충전하고 227.7km 2시간 주행했고 연비 4 2 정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평균 속도로 좀 빨리 왔어요. 빨리 달린 것치고 연비가 4.2로 괜찮았던 이유는 드라이브 모드를 에코 모드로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에코 모드로 오니까는 장점이 딱 하나 있는 게 전륜 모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후륜 모터로만 동작하기 때문에 연비가 고속에서 생각보다 괜찮게 잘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 중간 또 전륜으로만 달렸을 때 어떤 느낌인지 어, 계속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화강역 근처 도착을 했고요. 숙소는 아마 저기 어디쯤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충전하고 나서는 254km 주행했고, 2시간 30분, 연비 4.3인데, 이거 사실 뭘 해도 4.3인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여기 올때 시속 110, 120, 그 약간 뭐차 없으면 좀더 쏘기도 하면서 왔는데, 확실히 후륜으로만전류안 쓰고 후륜으로만 오면 어, 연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는 704km에 시간 7시간 51분 소요가 되었습니다. 갈 길이 먼데, 아직 충전량이 50% 밖에 안 되고, 22분, 한40% 충전하는데, 22분 걸려서. 8 0분까지한 40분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지하고 가다가 또 충전할게요. Goddamn, <목소리> 교계소에 도착을 했고요 50%에서 10% 40%를 사용해가지고 111km의 주행거리를 보여줬고 연비는 3.4km인데 조금 뭐 다양한 테스트를 하면서 좀 쏘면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번더 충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누적은 817km 9시간 30분 주행했고 연비는 4.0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웨이브 왓챠 유플러스 모바일 TV는 이번에 들어간 것 같아요 일단은 시승차기 때문에 게스트 모드에서는 되지 않고 오너만 볼수 있습니다 충전 금액 2만원 10%에서 71% 61% 채우는데 2만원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전기료 되게 비싸고요 그리고 235km 주행 가능합니다 이제 태백 서킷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면 연비가 최고 한4.6 정도 나오고요. 아무리 잘 타도 5를 좀 넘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 모드로 시속 100km로 그냥 안전 속도 위에서 달리면 이 정도 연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태백석켓에 도착을 했습니다. 165km 주행했고 1시간 54분 연비 4.3km고요. 충전하고 주행까지 165km 주행했고 1시간 55분 연비 4.3km를 보여줬습니다. 자, 팝콘 소리가 실제로 들리는지 확인해보려고 터널에서 한번 테스트해볼게요. 야호! 여기서. 뭐야 이거? 밖에서 안 들리네. 이게 외부 스피커가 되는데도, 아니 이거 시, 실내잖아요. 아 이게 팝콘 소리가 밖에서 는안 들리고 안에서만 들리네요. 해봐. 음. 밖에는 아예 안 들려. 가, 가상 사운드가 주행이랑 이게 맞물려가지고 그럴 때는 되게 좋은데 그거 아니고 그냥 어 도로에서 이렇게 달리거나 이럴 때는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가상 사운드의 팝콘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때까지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아니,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5N 드리프트 차량은 외부에서도 사운드가 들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차량이 잘못된 건가 하고 인재로 넘어가면서 많은 분들께 문의를 해봤습니다. 결론은 제자리에서 소리는 안 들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주행하면서 트렁크 하단에 외부 스피커를 통해서 외부에서도 들리는 듯합니다. 사운드는 잠시 뒤에 들어보실게요. 네, 태백에서 충전을 하고 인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시끄럽네. 이거. 어쨌든 자 TC 콤보 체비가 되게 빠르고 많은 것 같아요. 어? 80% 충전하는데 20분 정도 소요가 됐네요. 네, 생각보다 속도가 괜찮고요. 충전 금액은 18,000원 넘어가고 있습니다. 태백서킷 아래에서 전기차 충전을 하고 이제 인제 스피디움 출발합니다. 여기서 정확히 199km 주행에 2시간 50분 정도 소요되고요. 그러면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인제 스피드맵 도착을 했습니다. 199kg 주행했고, 2시간 35분 주행을 했습니다. 연비 4.3이 나왔는데, 뭐 이정도인 것 같아요. 딱 충전하고 나서, 단 200개에서 200, 한 30에서 260 정도 주행을 하고 정말 잘 타면 한 300km 정도 주행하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 자리에서 파벤뱅좀 해주세요. 제 자리에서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이게 운전자 쪽에서는 굉장히 잘 들리는데 여기만 있어도 안 들리거든요. 잘 그리고 한 번만 해주세요. 소리가 잘안 들려요. 네, 제 자리에서는 소리가 안 들리고 주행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M 모드로 눌러서 M 모드로 가고 여기서 네 이렇게 해서 들리시죠? 하지만 밖에서는 안 들립니다. 그러면 주행 을 한번 해 볼게요. 이오닉 5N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 파 n 뱅뭐 벨로스터 N이나 아반떼 N처럼은 들리기 좀 힘들 것 같고 주행할 때는 밖에서도 들린다, 뭐이 정도로 알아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아 360. 네, 구정까지 인제에서 압구정까지 2시간 딱 걸리는 마지막 일정 한번 달려 보겠습니다. 앞 압구정에 도착을 했습니다. 136km 주행했고 한 시간 50분 만에 왔고 어 연비가 초반에는 좀 달려 가지고 연비가 안 좋았다가 오히려 막히면서 올라가서 4.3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내 주행. 더케이 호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양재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인제에서 충전하고 150km 주행했고 2시간 55분 연비 4.3km인데 막히면 막힐수록 시내주행이면 시내주행일수록 좀더 연비가 좋았고요. 그리고 1박 2일 동안 주행한 거리는 1353km를 주행했고 시간은 17시간 48분 연비는 4.1로 평균 연비보다 좀더 좋은 연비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총 주행거리 1,353km 주행에 시간 17시간 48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톨게이트 비용만 56,100원을 사용했는데 저번 레이 EV때 보니까 충전비를 많이 궁금해 하시길래 정리해봤습니다 충전시간 총 2시간 7분 소요가 됐고 금액은 127,184원을 사용을 했습니다 약한 13만원 정도 잡는다고 하고 디젤 SUV로 만약에 왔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디젤 연료 가격이 1615원 기준으로 13만원을 나누면 한 80리터 정도 되는데요 이는 연비 17kg 짜리 디젤 SUV 차량과 뭐 비슷한 뭐 충전비를 보여줬다고 보면 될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5N 단순 환산치 최고 출력은 641마력이 넘는 전기차입니다. 제로백 3.4초에 내연기관과 비교하자면 아마 뭐맥나렌 60S 정도 될것 같은데 차량 가격이 3억 3천만 원에 비해서는 실구매가 8,500만 원 정도면 엄청 저렴한 수준의 고출력 전기차라고 볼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은 8,500만 원짜리 현대자동차 브랜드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인데 같은 가격이면 BMW i4 고성능 전기 차 차가 8,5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순 환산치는 536마력에 제로백 3.9초짜리로 아이오닉5M보다는 조금 낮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지만, BMW를 살 거냐, 현대를 살 거냐, 요거는 조금. 어 고민해 볼 문제라고 봅니다. 오히려 아이오닉 5n을 사야 되는 이유는 지금까지 보여준 다른 전기차와 차원이 다른 재미를 준다는 것입니다. 앤 액티브 사우드 플러스는 물론이고 기어 변속시, 변속 충격과 심지어 퓨어 컷까지 걸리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까지 퍼포먼스 전기차는 빠르기만 강조했다면 내연기관에서 운전의 재미라고 느낄 수 있는 대부분의 요소를 정말 잘 구석구석 넣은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으로 M3를 팔고 전기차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모델이 바로 아이오닉5N 인데요 혹시나 관심있는 분들이 있다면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 일산 부산에서 시승해보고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미친 컨텐츠 다음에는 아반떼N으로 똑같이 1300km를 주행하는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구독하시면 업로드 되는대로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